아기 트윈.
안녕하세요. 아키트윈스의 이병기입니다. 오늘은 저희 신간 가우디의 마지막 주택, 밀라 주택이라고 하는 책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밀라 주택은 많이들 들어서 아실 텐데요. 가우디 작년, 그러니까 50대 후반에서 60대에 이르는 가우디가 가장 활발하게 건축가로 활동하고 있었던 시절에 대표작 중에 대표작입니다. 이 주택은 에이샴플라라고 부르는 바르셀로나 신시가지에 시작된 새로운 건축, 칼베 주택, 마뚜요 주택, 밀라 주택에 이르는 에이샴플라 세 개의 시리즈 중에 마지막이고요. 단지 주택으로만 한정하는 것이 아니더라도 가우디의 작품 세계 전체 중에 가우디가 마무리, 그러니까 건축물의 완성을 보았었던 맨 마지막 건축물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가우디의 마지막 작품 그러면 성가정 성당을 꼽지만요. 성가정 성당은 가우디 사망 당시에 제일 먼저 시작한 동쪽 입면도 아직 마무리되지 않은 상태였거든요. 가우디가 그 시작과 끝을 책임질 수 있었던 마지막 건축 작품은 밀라 주택이고, 밀라 주택에 이르러서 가우디의 건축 세계는 하나의 새로운 양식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우리가 그런 걸 볼 수 있는 부분이 밀라 주택의 이 너울대는 입면이나 옥상 그러니까 계단실로 보이는 입체들의 명쾌한 형태 같은 것들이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책을 한번 들여다보면서 설명해 볼까요? 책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우디의 마지막 주택, 밀라 주택이라 이름 붙은 이 책은 아키트윈스에서 출간되는 가우디 노트 시리즈의 두 번째 책입니다. 이 책은 2017년 4월 있었던 건축사진작가 황효철과 가우디 연구자 이병기의 바르셀로나 여행, 동행했었던 그 여행의 결과물로 만들어졌습니다. 책의 전체적인 구성을 보면 셋으로 되어 있는데요. 가장 먼저 밀라 주택을 보다 파트는 사진작가 황효철이 바라본 밀라 주택의 경험의 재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황효철 작가는 100여 장의 사진을 통하여서 자신이 보고 느꼈었던 밀라 주택이라고 하는 하나의 건축 작품을 자신의 시각을 통해서 충실하게 재구성하고 있습니다. 밀라 주택이라고 하는 이 단일한 주제로 100장의 사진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아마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파트는 제가 맡았는데요. 가우디 연구자로서 저는 밀라 주택의 지금 모습이나 사용 양태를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런 건축이 가능했는지, 그래서 소 챕터로 보자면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건축이 시작됐는데 그 건축이 사회 변화를 통해서, 도시 변화를 통해서, 문화 변화를 통해서 새로운 건축이 요구되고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이런 내용을 첫 번째 파트에서 기술하고 있고요. 두 번째 작은 파트에서는 밀라 주택이 지어지는 과정, 그래서 밀라 주택의 의뢰인은 어떤 사람이었는지, 이 밀라 주택의 기본적인 개요는 어땠는지, 그리고 당시 사람들이 바라보았었던, 평가했었던 세간의 평가는 어떤 것이었는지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파트가 본격적인 건축 이야기인데요. 세 번째 파트는 밀라 주택에 대한 건축적인 분석. 그래서 기존 주택의 문제를 먼저 기술하고 있고요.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우디가 건축적인 장치로 사용한 원형 파티오와 너울대는 입면, 그리고 변형된 철골 구조라는 가우디의 제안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성과 감성으로 빚은 건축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 책의 결론 부분인데요. 이 밀라 주택이라는 것이 왜 그렇게 특별한지, 그리고 오늘날에도 우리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가 가우디에 대한 어떤 오해를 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종합적인 재판단을 기술한 부분입니다. 정리하자면 이 밀라 주택, 가우디의 마지막 주택 밀라 주택이라는 이 책은 건축사진작가 황효철과 가우디 연구자 이병기의 하나의 동일한 작품을 보는 두 작가의 독립된 시선을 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게 단점이라 생각하지 않고요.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그림과 글이 꽉 연결되어 있을 때 우리는 황효철의 사진 그리고 이병기의 글에 오히려 집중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그 사이의 느슨한 관계 속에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여지를 더 갖는 것이죠. 아, 앞서 그래서 보았었던 이야기들이 아마 이런 장면이 아닐까 이런 거 떠올릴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요. 무엇보다 이 책의 구성이 책 자체의 디자인만으로서 충분히 이 밀라 주택이 갖고 있는 우아함을 유지해야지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성을 갖게 되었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